명제의 증명. 자, 요 파트에서 배우는 증명법은 크게 두 개고, 하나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 하나는 귀류법. 이렇게 두 개 배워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일 번 문제 몇 페이지냐면 육십칠 페이지. 그거 아니야. 그거 수번이잖아, 바보야. 육십칠 페이지에 뭐 어차피 선생님 칠판에 다 적어주겠잖아. 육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일 번 문제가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입니다. 기본적으로 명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연수 n에 대해서 여기까지는 그냥 조건 부분이잖아. 맞지? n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이다를 증명할 거야. 그러면 n제곱이 짝수이다가 p가 될 거고, 이때 p를 뭐라 부른다 했지?
가정,
조건. 아, 가정. 어. 그 다음에 n이 짝수이다. 그럼 얘가 q가 될 거야. 그럼 얘가 뭐라고?
결론,
결론. 그래서 p이면 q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요거를 뭘 이용해서 증명한다고?
대우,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할 거야. 대답. 대답. 대답을 잘해야 집중하는 거다. 안 그러면 기억 안 난대. 내가 듣고 있는데요. 이래가지고 듣고 있는 애들 아무도 없어. 그러면 이 친구 대우 만들려면, 즉 다시 말해서 not q이면 not p이다를 만들어야 되겠지. 그럼 이 친구 대우 먼저 만들어 봅시다. 그럼 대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n이 짝수가 아니면
n이 짝수가 아니면, 즉 다시 말해서 n이 홀수이면, 자, 요게 좀 차이가 있는 게, 너네가 크다 작다 그러면 있잖아. 뭐 삼보다 크다에 not 붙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삼보다 같거나 작다.
같거나 작다 이렇게 되지. 맞나? 그래서 얘는 작지 않다라는 표현을 잘 안, 아, 크지 않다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데, 얘는 그냥 홀수라고 하면 돼요. n이 n제곱이, n제곱도 홀수이다. 이 대우가 참이면 이 명제는 자동으로 참이다를 이용할 거라 이 얘기야. 그럼 우리는 이거를 증명해야 되겠지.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짝수는 보통 뭐라 쓰냐면 이 케이, 홀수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을 쓴다. 짝수의 다른 말인 거야.
이의 배수야. 이의 배수를 짝수라 그러지? 맞지? 그래서 그냥 이 케이로 두는 거고. 그럼 케이에 뭘 집어넣어도 이의 배수가 되니까. 그리고 이 케이에다가 일을 더하거나 일을 빼면 자동적으로 홀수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 보통 여기 보면 어, 여기는 안 나와 있네. 여기에 네모칸 쳐져 있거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해도 되는데 보통 이 케이 플러스 일 해요. 알겠지? 그래서 적지 마 임마. 나중에 집에 가서 적어. 이씨. 지금 저거 무슨 의미야. 나중에 기억 못하면 헛방이잖아. <laughs> 맞아 아니야? 그래서 n을 홀수니까 이 케이 플러스 일로 둡니다. 이 케이 플러스 일이 여러 면에서 계산이 편하거든. 마이너스 일 하면은, 왜냐면 n이 자연수라 했단 말이야. 근데 막 k에다가 뭐 내 맘대로 뭐 영 넣는데, 영 원래 넣으면 안, 안 되는데 영 넣는데 뭐 음수 나오고. <laughs> 이때 k는 자연수. 어? 틀렸다. 자, k 자연수라 그랬어. 이름 얘기가 달라. 자연수는 제일 작은 게 뭐 있어요?
일.
일 있지? 그럼 제일 작은 일을 넣었을 때 얼마가 나와요? 그러면 n이 홀수긴 홀수인데 삼부터 시작하겠지? 아, 요러면은 얘기가 다르지. 요러면 마이너스 일로 넣어야 되겠다. 그래야 n도 똑같이 일부터 시작하겠지? 맞지? 어, 요런 디테일까지 좀 생각을 하셔서 넣으셔야 돼요. 알겠지? 나타낼 수 있고, 그래서 얘는 홀수니까 이렇게 나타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n 제곱을 해볼게. 그럼 이걸 제곱할 거야. 맞지? 이렇게 나왔지? 근데 요 친구 역시나 이의 배수로 만들어서 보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잖아. 맞나? 어이 뭐야? 얘 어디 갔어? 어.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이 곱하기 누구 더하기 일 요렇게 됐지. 맞아 아니야? 그럼 얘는 짝수야 홀수야?
헐.
홀수다. 여기 보면은 네모칸 마저 볼게. 보세요. 그래서 n제곱은 괄호 네모 제곱이고 그래서 이 곱하기 네모 플러스 일인데 이때 뭐가 영 또는 자연수이므로 뭐? 여기가. 여기 보면 알겠지만 저거 마저 정리해 볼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k가 어차피 k는 자연수라서 영은 안 돼. k가 일일 때 이 친구 영 나와요. 맞나? 그리고 k가 이 이상부터는 얘네도 다 자연수 나오지. 그 얘기하는 거야. 요 친구가 요 친구가 뭐 요거 그대로 써도 상관없겠지? 요 친구가 영 또는 자연수잖아. 방금 해봤잖아, 그지? 요 친구 영 또는 자연수 나왔어. 그러니까 n제곱은 뭐가 된다?
홀수.
홀수가 된다. 자연수 곱하기 이 더하기 일 됐으니까 홀수가 되겠지. 맞지? 그래서 주어진 명제에 뭐가 참이 됐어?
대우.
대우가 참이므로 명제도 참이다. 요렇게 증명하는 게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고, 보시면 알겠지만 너네가 실질적으로 학교 교과 과정에서 증명하는 거는 요 파트에서 증명하는 거는 요 옆에 나오는 유리수 증명이랑 여기 나오는 짝수 홀수 증명밖에 없는데, 짝수 홀수 증명은 이 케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혹은 플러스 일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유리수는 옆에서 배워요. 그러면 요 정도는 너네도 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지? 밑에 보면은요, 이 번에 n제곱이 홀수면 n도 홀수 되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증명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영보다 크거나 작다, 영보다 크거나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친구는 사실 뭐 증명할 거리도 없고 나중에 해보세요. 해보면 알겠지만 이건 뭐 이런 식으로 수식 계산 할 것도 없어. 그러면 대우 적는 순간 무조건 참으로 나와. <clears throat> 요 정도는 본인이 아무것도 없이 백지에다가도 할 수 있으면, 학교에서 뭐 대부분의 학교에서 요 파트 공부할 때 특히나 너네 수행평가로 좀 인자하신 선생님은 이렇게 빈칸 채우기, 좀 뭐 혹독하게 가르치는 선생님은 아예 백지에다가 증명하는 거 요 정도는 한번 시킬 수도 있거든. 그래서 요 정도는 할 수 있으면 좋겠지. 자, 그 다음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 했으니까 그 다음 나오는 귀류법을 해야 돼. 근데 귀류법이 뭔지 예원이가 읽어보자. 뭐라고 나와 있어 여기.
명제 또는 명제를 부정한 다음 모순이 생기는 것이며 명제가 참인 것이면 나머지 모순도 부정한다.
명제를 부정해. 그런 다음에 어 부정해보니까 말 안 되는데? 그러면 이 명제 참이겠다 라는 식으로 증명하는 방법을 귀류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이 귀류법을 이용한 증명이고, 마찬가지로 사 번의 명제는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다야. 그럼 뭐부터 해야 돼?
그러니까 유리수로
요 친구를 부정부터 해야 되겠지. 그래서 루트 이는 유리수이다로 만들어서 요 친구 모순 생기나 보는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 빈칸에 보면은 루트 이가 뭐라고 가정하는 거야?
n분의 n.
아이씨, 위에 유리수라고 가정하는 거야.
아, 유리수.
근데 유리수는 너네 다 이때까지 교육과정에서 배웠다시피 분수로 만들 수 있는 수야. 기억나나? 분수로 만들 수 있는 수거든. 그래서 우리가 루트 이를 n분의 n이라고 둡니다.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엠엔이 서로 수여야 돼.
당연히 약분 다 하면 서로소 나오잖아, 맨 마지막에. 맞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짝수 홀수 증명은 이 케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 쓰고, 유리수 증명은 n분의 n, 이때 엠엔은 서로소로 다 증명을 합니다. 알겠지? 여기 밑에 나오는 오 번 유리수 역시나 그렇게 증명하면 되고요. 밑에 짝수는 아까 했던 이 케이, 이 케이 플러스 일. 그지? 그걸로 증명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뒀어. 두니까 요거 넘겨볼게. 루트 이엠은 n이다 이렇게 나왔거든. 그리고 양면을 제곱해보면은 이엠 제곱이 n제곱이야. 됐나? 요까지가 제곱해서 정리한 거지. 어디? 기역까지. 이거 뭐 시키는 대로 양변에 제곱하여 정리하면 이건 뭐 누구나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의외로 빈칸 채우기가 문제가 쉬워요, 수학에서. 영어에선 제일 어려운 게 빈칸 채우기거든. 영어 모의고사 보면은 삼십 번대 초반 중반에 나오는 애들이 다 빈칸 채우기란 말이야, 모의고사에. 걔네가 제일 어려워, 난이도가. 문장 자체도 제일 복잡한 문장이 나오고. 근데 수학에서 빈칸 채우기가 사실 제일 쉬워. 여기서 뭐 해? 그래서 시킨 대로 그대로 적어 밑에 들어가거든. 자, 그랬을 때 이거 보면 알겠지만 n제곱이 뭐의 배수가 됐어? 보면 나오잖아. n제곱이 뭐의 배수야?
이
뭐 바보 아니면 딱 대놓고 다 적혀있는데, 그지? 응. 이의 배수이므로 n제곱이 이의 배수니까 당연히 n도 이의 배수다. 왜? 그러면 n제곱이 이 곱하기 뭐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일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 n이 여기 가정에 보면은 서로소인 자연수라 했거든. 맞아, 아니야? 그럼 얘가 뭐 루트 이 이런 것도 아닐 텐데 n제곱이 이 곱하기 있으면 이가 여기 한 개 더 있다는 얘기겠지? 그럼 결국 n도 이 곱하기 얼마 이렇게 나올 거란 얘기야. 맞죠? n도 이의 배수야. 그래서 우리가 이의 배수는 아까 뭐로 둔다고?
이 케이
이 케이로 둔다 했잖아. 그래서 n도 이 케이로 둘 거야. 그러면 n제곱은 사 케이 제곱이겠지? 이게 이 엠 제곱이랑 똑같다 했잖아. 맞지? 그럼 양변에 이로 나눠보면 맞나? 그럼 m제곱도 뭐의 배수가 됐어?
이
그러면 m도 뭐의 배수?
이
근데 m이랑 n이랑 둘 다 이의 배수면 돼야 안 돼? 안 된다는 거지.
보면 알겠지만 밑에 n이 이의 배수이므로 n을 이 케이로 뒀어. 그래서 기역에 대입해서 정리를 하니까 m제곱이 몇 케이제곱이 나왔겠어? 이 케이제곱 나왔어.
이게
그러면 m제곱이 뭐의 배수가 돼?
이제
그러니까 m도 이의 배수가 되겠지. 그래서 엠엔이 모두 이의 배수가 되어서 엠엔은 뭐라는 가정의 모순이 됐어?
서수
라는 가정의 모순이 됐어. 모순이 됐으니까 유리수 아니다. 간단하지? 그 내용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따라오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도 이런 거를 너네가 하는 게 왜 중학교 때부터 증명 그러면 뭔가 보기 싫게 생겼잖아. 맞지? 그래서 너네 보고 증명하라 그러면 대단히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 한번 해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거를 처음에 두 번, 세 번, 네 번 도전을 해야 백지에도 내가 할 수 있어지는데 그렇게 안 하면은 또 다음에 막상 수행평가에서 뭐 증명하세요 그러면 못한다고 머리 뭐 뭐 뭐 뭐 뭐 뭐 그러면. 자, 이십오 번 절대부등식. 절대부등식은 뭐냐면 미지수에 무슨 값을 넣어도 성립하는 부등식을 정, 절대부등식이라고 그래요. 예를 들면 칠 번 같은 경우 봐봐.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대. 이러면 x값에 따라서 얘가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겠지. 이런 걸 절대부등식이라 안 그래요. 근데 구 번 보면 알겠지만 절대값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대. 맞나? 요런 거는 항상 성립한다는 거지. 왜? 절대값 x라는 건 아무리 작아도 영보단 커야 되거든. 영이 될 수는 있지. 맞지? 근데 거기다 삼까지 더했어. 그럼 얘가 영이거나 영보다 작을 수가 있나 없나? 없다는 거지. 요런 거를 절대부등식이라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너네가 많이 쓰는 절대부등식은 오른쪽에 나오는 산술기하평균이랑 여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라이트센에 나오는 라이트센 잠깐만 줘볼래 니까? 라이트센 몇 페이지냐면요. 맨 마지막에 나오거든. 오십구 페이지 유형 이십일 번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절대부등식이. 물론 이제 절대부등식 맞냐 아니냐 문제는 한 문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백 점 방지용 문제로 한 문제 정도 나오고, 근데 의외로 알면 쉽거든 이게. 산술기하 평균은 거의 나오고, 산술기하 평균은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거야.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나오고 삼 학년 때도 나오고.
산술기하 평균 써가지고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게 항상 나오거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문제에서 보면은 최대 얼마냐 최소 얼마냐 묻는 거 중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학교 시험까지 포함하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실제 수능에서는 거의 오 퍼센트만 단순 계산으로 최대 최소 구하는 거고, 대부분의 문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뭘로 나오냐면 이 차 함수 개념. 식을 뭐, 뭐, 식 주고 최대 최소 구하라 했는데 식 주어진 거 식 만들어서 정리해보니까 이 차 함수 나와요. 그럼 맨날 하던 대로 어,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여기 y 값이 최소값이겠네, 이렇게 푸는 거. 그게 거의 다고요. 남은 문제에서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가 뭘로 나오냐면 산술기하로 나와요. 여기 들어가는 게 그 산술기하 평균. 코시슈바르츠는 니네가 실제로 학교 시험에서는 한 번 정도 볼 수 있는데 실제 수능에서는 거의 안 나와. 한 삼, 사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자, 그래서 절대부등식의 기본은 이런 식으로 x값을 뭘 넣어도 성립하는 부등식을 절대부등식이라고 부르고, 대표적으로 너네가 볼 수 있는 절대부등식은 어디에서 나오는 친구냐면 오른쪽에 십삼 번 문제 보시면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 요런 친구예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별거 아니야. 왼쪽 거 전개해봐.
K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제곱.
맞나? 요 친구 넘어가면 더하기 빼기로 넘어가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여러분 요 친구가 어떻게 되냐면 완전 제곱식이 됐어. 그러면 완전 제곱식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지? 에이비가 무슨 수를 넣어도. 그래서 된다. 대부분이 제곱 만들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대부분의 절대부등식. 그래서 오른쪽에 나오는 여러가지 절대부등식, 여기 여러가지 절대부등식도 다 거기랑 관련된 거야. 동그라미 일 번을 밑에 십칠 번에서 증명하고 있고, 동그라미 이 번을 밑에 십팔 번에서 증명하고 있는데, 역시나 빈칸 채우기니까 잘 읽어보고 본인이 한번 해봅시다. 알겠지? 해보면 알겠지만 사실 너네가 이때까지 대부분 다 배웠던 요 빈칸, 요 빈칸, 요 빈칸, 요 빈칸 보면 다 배웠던 거야. 배웠던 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완전 제곱식 됐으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라고 하는 게 절대부등식 파트이기 때문에 특별하고 신기한 절대부등식은 이 산술기하 평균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 십구 번 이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 단 a도 양수, b도 양수. 요게 산술기하 평균이고요. 이름이 왜 산술기하 평균이냐면 요 앞에 보는 친구 이름이 산술평균이에요. 산술평균이라는 거는 너네가 일반적으로 쓰는 평균. 과목 평균 점수 구할 때 구십 점, 백 점, 백오십 점 이러면은 세 개 더해서 삼으로 나누잖아. 얘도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눈 거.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 산술평균이고, 이 친구 이름이 기하평균이거든요. 옛날 교육과정에서는 여기다가 조화평균이라는 것도 배웠는데 지금은 안 배워. 자, 그래서 이 친구 밑에 증명하고 있는데 별거 없습니다. 얘를 역시나 넘겨줬어요. 왼쪽으로 넘어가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그리고 이 친구 계산하기 위해서 통분을 해줬어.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 친구 낯설겠지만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a 루트 b란 말이야. 맞죠? 좀 낯설겠지만 <laughs> 왜냐면 일 학기 때 좀 공부 열심히 하면 이런 것도 많이 풀어보는데 <clears throat> 그럼 얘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역시나 제곱 나왔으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맞지? 그러니까 얘가 성립한다는 거야. 얘를 넘겨줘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도 성립한다. 이게 끝이야. 산술기하 평균 같은 경우는 실제로 증명하는 사-, 그 수행평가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역시나 마무리는 뭐? 제곱이 <laughs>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캐릭터들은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친구를 어떤 식으로 써먹냐면 밑에 이십 번 문제 이런 식으로 나와. 요렇게 생긴 친구 최소값 구해라. 그러면 너네가 실제로 처음 보는 산술기하 평균은 이렇게 생겼잖아. 맞지? 근데 너네가 실제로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를 넘겨줘서. 계산할 때는 누구누구 두 개 복잡한 식 두 개 합의 최소값 구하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거든 계속. 얘도 마찬가지. 얘는 이 루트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에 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게 되겠지? 얘 약분하면 얼마야? 그래서 얘는 최소값이다. 이러고 끝내는 거야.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절대부등식 내용이 여기까지고요. 실제로 어, 너네가 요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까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뭐 사실 한 반 정도 선생님이 해줬지? 그지? <laughs> 나머지만 하면 되지. 참고로 앞에 그 증명한 문제 같은 경우는 저기 뒤에 이면지 있으니까 이면지 갖다가 이면지에다가 해서 제출하면 돼. 이거 좁아가지고 여기 다 못 넣거든.